네, 안녕하세요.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. 요 며칠 날씨가 흐렸다가 또 맑아졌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 또 금방금방 적응을 한다고 파란 하늘을 본 게 또 언제였나 싶을 만큼 또 반갑기도 했거든요. 모든 건 또 한순간이고 우리가 뭐 좋은 일이라든지 혹은 나쁜 일도 어, 다 한순간인 만큼 음, 그런 곳에 이제 너무 또 사로잡혀 있기보다는 현 상황들을 잘 이겨내고 또 중심을 잘 잡아내기를 바라겠습니다. 공사비 인상에 대한 것들이 참 이슈가 많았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아파트 단지들의 이슈를 이제 낱낱이 좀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고, 어, 특히 이제 뭐 대표적인 사례가 뭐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라든지 두류역 자이가 있었죠. 그래서 뭐 최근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두류역 자이 같은 경우에는 뭐 예비비가 조금 있기 때문에, 어, 그 돈을 통해서 뭐 추가 분담금을 좀 적게 만들겠다, 뭐 이런 식의 좀 보완하는 형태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반대로 이제 동대구 해링턴 같은 경우에는 입주도 못하고 뭐 이런 상황보다는 분명 개선이 되고 있지만 뭔가 매듭짓지 못한 채 계속 시간이 끌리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뭐 이번에는 놀이터도 좀 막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참 보면서도 이게 참, 네, 좀 할 말을 잊게 만드는 상황이었었고요. 어, 그 내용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파트 공사비 갈등에 아이들이 놀이터를 잃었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새 아파트 앞에, 어, 이 공원이 방치되어 있었고, 또 공사비 갈등으로 인해 이 시공사가 유치권까지 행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것들이 뭐 출입 자체도 막혔지만 미관상 보기 좋지 않고 또 나무들이 죽어나가고 있는 상황이라서, 어, 참 볼 때마다 안 좋은 감정을 좀 일으키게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 같은 경우에는 뭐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이 더 생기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뭐 입주할 때 이, 삼천만 원씩 더 내라 라는 식으로 또 전반적으로 유치권을 좀 행사하면서, 어, 진입을 막는 상황이었었습니다. 그 뒤로 뭐 정확히 어떻게 풀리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, 어, 현재 시점에서는 준공인가 전 사용 허가된 상태이고 총 천이백육십오 가구 가운데 팔십 퍼센트 이상 입주를 마쳤다라고 하니까 뭐 어느 정도의 협의는 이루어졌다 라고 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이런 주거하고 있는 곳들과 달리 전체 사업구역 내에서 어, 아파트 단지와 함께 조성돼 공공에 개방된 공원 및 도로 등 기반 시설물은, 음, 시공사와 조합 간 마찰을 빚으며 준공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다라고 합니다. 보통 우리가 재건축 재개발을 하게 되면 이 아파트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에 있어서도 이제 기부 체납이라는 것을 하게 되죠. 음, 그럴 때 이제 뭐 단지 밖에 있는 공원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 대구 소유로 넘기게 되는 건데, 그런 것들이 지금 음, 해결이 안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이 갈등의 중심에는 어, 공사 대금이 자리하고 있으며, 어, 시공사는 이제 금액을 더 높여달라고 하는 입장이지만 조합 측은 이제, 어, 이런 부분이 처음부터 합의된 게 아니었었기 때문에, 어, 전부 다 지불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뭐 지불하냐 마냐의 문제라기보다는 얼마를 지불할 것이냐를 놓고 이제 싸우는 문제가 되겠고요. 이제 말 그대로 조합 측의 입장에서는 몇 억, 몇십억 단위로 늘어나게 되면 그만큼 조합원들이 예, 다 부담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이 더 늘어나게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네, 절대로, 어, 쉽게 협의를 해주지 않을 거고, 반대로 이제 시공사 입장에서도 손해보려고 하지 않는 거죠. 어, 처음에 잡았던 기대 수익률만큼 수익이 안 나왔을 때 이 현장 책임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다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좀 팽팽한 줄다리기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주변에 사는 분들은 뭐 어린아이들이 갑자기 놀이터를 이용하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말을 한다든지, 아니면 그쪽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 이거 관리도 전혀 안 되고 있고 뭐 길도 막아놨다 보니까 미관상 너무 안 좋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, 말을 하는 상황이고요. 이런 기반 시설물들은 모두 동구청에 무상 귀속될 땅이지만은 동구청에서도 뾰족한 대책을 못 찾고 있다라고 합니다. 이게 뭐 미흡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재정비하고 준공을 신청하면 되는 거지만, 이런 민간 계약에 대해서는 구청이 개입할 수 없는 부분이다. 받을 건데 개입할 수 없는 부분이다라고 하는 게 너무 시간 끌기식으로 흘러갈 만한 상황이 아닐까라고 보여지기도 하고요. 뭐 사실 이런 말들이 안 받아도 그만이다, 뭐 사실 이런 걸 좀 내포하고 있는 느낌이라서 뭐 절차상의 문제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를 제대로 처리하고 있는 게 맞는가라는 의구심도 들기도 합니다. 어, 어쨌든 주거라는 게 참 편안한 마음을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금방 그 상태로 나아가기를 바라겠고요. 이와 또 반대로 상반되는 기사들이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. 뭐 최근에 입주를 했던 태왕 라플란드 같은 경우에는 뭐 공사비가 상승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입주민들에 대한 추가 분담금 없이 엘에이치와 뭐 자체적으로 협의를 마친 상황이기도 했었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까지는 뭐 공공에서 진행하는 것은 뭐 사례가 거의 없었을 뿐더러 어 그냥 좀 부정적인 인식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뭐 입주민들의 뭐 어떤 마음 상태로 결과물을 짐작해 보자면 민간에서 진행하는 재건축 재개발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결론도 낼 수가 있을 겁니다. 지역 건설사라고 하는 태왕의 또 좀 헌신 이런 것도 눈에 띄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아무튼 뭐 좋은 사례는 우리가 칭찬을 좀 해주고 좋지 못한 사례는 계속 좀 주시를 하면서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뭐 일요일 또 뭐 이런 민간 계약만으로 놔둘 문제가 아니라 결국 피해를 보는 거는 입주민이라든지 주변 사람들일 수밖에 없으니까 정부 차원에서도 여러 가지 대책이 나오는 게 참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건데, 이 사전점검 부분에서 층간소음에 대한 부분은 좀 더 잘 잡아보도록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신축 아파트 층간소음을 해결해야 입주를 할 수 있고 보완 시공이 의무화되었다라는 내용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뭐 사실 이런 게 뭐 다 짓고 나서 층간소음을 보완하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지을 때부터 제대로 준비된 상태에서 시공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, 전반적인 주거에 있어서 또 좀 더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의 흐름들은 뭐 차차 더 생겨나갈 수밖에 없으니까 뭐 내년부터 우리 대구에서 정말 만연한 정말 준비가 안 되었음에도 사전 점검을 한다든지 이런 내용들도 또 어 뭐 그리 멀지 않은 시간에 나오지 않을까 예상은 해보면서 어 또 중요한 내용이 나올 때마다 잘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. 내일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